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어, 조금 종종 제가 드리는 말씀들이 있죠. 어, 제가 느낀 점, 그리고 이 채널의, 채널의 방향성, 네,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자 해요. 어, 저는 비가 오는 날을 대단히 좋아합니다. 비가 오는 날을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좋아했었고요. 어, 그리고 어제는 서울에 또 비가 왔습니다. 지금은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는데요. 어제는 또 서울에 비가 왔었죠. 오랜만에 비가 왔던 것 같아요. 어, 나중에 물론 알게 됐는데 비가 오는 날마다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뛰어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 동네 대표 미친놈들이었더라고요. 놈이라는 건 욕, 욕이니까요. 미친 사람이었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네, 저는 아주 어렸을 때 꿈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 꿈은 별거 아니었고요. 그 당시에 저한테는 모든 거였죠. 일진이 되자. 네, 이게 저희 꿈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중학교 때 너무 괴롭힘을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부터는 반드시 일진이 되자, 아니면 죽는 것이 낫다. 이제 그 생각밖에는 없었습니다. 그 생각밖에는 없었고요. 고등학교 가서는 당연히 온갖 그 비행 청소년들이 하는 행동은 다 했겠죠. 일진이 되기 위해서요. 그리고 사실 마음속으로는 대단히 무서웠어요. 무서웠는데 그래서 저한테는 어떤 사명감마저 있었어요. 내가 일진이 되지 못하면은 나는 죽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온갖 행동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어, 그래도 왜 우리 어렸을 때 소위 잘 나간다 막 이런 얘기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소위 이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고요. 아, 그리고 저는 대학을 갔고, 그리고 저는 군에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군 입대해서 돌아보니까 전국에서 온갖 사람들이 다 오시더라고요. 저는 감사하게도 어렸을 때에는 부모님 덕택에 대단히 유복하게 자랐어요. 그래서 이 군 입대 후 이렇게 다양하게 오시는 수많은 분들을 이때 처음으로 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는 어려운 환경 하에서도, 어려운 환경에서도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근데 처음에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요. 계속 군 안에서 생각을 하다 보니 어, 마음속에 죄의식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어, 군 입대하기 전까지 썼던 돈에 백분의 일이라도 이분들한테 갔었다면 이분들은 지금쯤 더 밝게 웃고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저는 너무 괴로웠어요.
그게 이 당시엔 또 이게 얼마나 괴로운지 모르겠어요. 제가 학생 때 했던 어떤 비행 활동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어, 그 모든 것들이 저한테 괴로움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결심을 했죠. 내가 제대를 하고 나면은 잘못했던 분들을 찾아가서 사과를 드리자. 그러면은 괜찮겠다. 용서를 구하자. 그리고 저는 제대한 날에 아르바이트를 알아봄과 동시에 어, 바로 제가 잘못했던 분들, 어떤 분들한테는 연락을 드리고요. 어떤 분들은 직접 찾아갔어요. 당연히 어, 제가 잘못한 것에 경중이 있으니까 그게 조금 그래도 경하다라고 싶은 분한테는 연락을 드렸고, 그리고 중하다 싶은 분들은 직접 찾아갔습니다. 많았죠. 뭐 동네 슈퍼부터 문방구, 노래방, 뭐 술집 해가지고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 어떤 분들은 제가 누군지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진상을 많이 만나셨으면 기억을 못 하셨겠어요. 그럼 일일이 떠올려 드렸어요. 그러면 어떤 분은 아유 이제 됐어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아 생각난다, 너 이 쌍놈의 새끼 왜 왔어 또 막 이제 이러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틈이 날 때마다 했어요. 근데 끝이 안 나는 거예요. 저는 틈이 많이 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은 군 입대도 사실은 사고를 쳐서 남들보다 대단히 빨리 군 입대를 했거든요. 저는 만, 어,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구일 날 갔거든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십 세가 안 됐던 나이였을 거예요. 만으로 십팔 세에 저는 군 입대를 했어요. 네, 제가 만 나이하고 그 실제 나이하고 두 살 차이가 나게 돼요. 그래서 군에 입대하고 거의 한 달가량 있다가 드디어 만 십구 세가 된 거였죠. 그러니까 정말 빨리 간 거죠. 그러니까 제가 군에서 제대했을 때에는 제 친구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전부 다 군대를 갔으니까요. 그러니 시간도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사과를 드릴 시간이 너무나 많았던 거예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끝이 안 나더라는 겁니다. 네. 너무 괴로웠어요. 이 당시에는. 나는 용서를 받지 못하는 건가? 그러면서 아, 나는 누군가를 가르쳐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어요. 가르쳐야 하겠다. 그 이유는요. 저는 영어를 좋아했기 때문에 뭐 일진, 비행청소년 이런 거였어도 영어 성적은 대단히 좋았었고, 어, 제가 그거를 이용해서 차라리 나 같은 아이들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나 같은 아이들이 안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무턱대고 강사 생활을 시작을 했어요. 정말 일찍 시작했어요. 저는 한 이십 대 초반, 그러니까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졸업하고 시작한 게 아니고요. 그러면서 제가 학원 생활을 했던 이유는 어, 나와 같은 아이들이 더 이상 안 나오면 좋겠다. 내가 모든 아이들을 바꿔줄 수는 없겠지만 어, 나를 만나는 아이들은 최소한 나처럼 살아가지 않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하면서 살았어요. 어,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렀고요. 어, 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되돌아보니까 여기에만 중점을 뒀지 다른 부분에서는 저는 또 다른 부분에서는 또 이제 비행 청소년이 아니라 비행 어른이 돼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정말 끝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비행 어른이었다는 걸 몰랐겠죠. 저도 사람이고 또 아, 나는 이런 마인드로 하니까 좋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는 나쁜 사람일 리가 없어. 스스로 합리화를 시켰겠죠. 그런데 그럼 뭐합니까? 또 다른 잘못 그리고 또 죄의식을 가질 만한 일들을 계속 해왔는데요. 그러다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이천십구 년부터 제가 하는 학원 사업이 조금 저물었고, 그리고 저물다 못해 이제 대단히 저한테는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됐어요. 물론 어, 그 이전에도 안 좋은 일들은 정말 많았죠. 근데 다 견딜만 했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잖아요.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 안 좋은 일들 정, 정말 많죠. 근데 똑순이처럼 막 일어나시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계속 치고 치고 들어오는데 더 이상 버틸 수가 없겠다. 그럼 사람이 들어 눕는단 말이에요. 이제는 무기력한 거죠. 나는 왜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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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나. 저한테는 그 순간이 이천이십 년이었어요. 사적으로든 공적으로든 모든 부분에서 이제는 더 이상 지쳤다. 이거는 나한테 살지 말라는 뜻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 그리고 저는 명리 공부를 열심히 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명리 공부를 하고 되돌아보니 어, 안 좋은 거였는데, 그래서 원망만 했는데, 아, 나한테 어떤 깊이감을 줄 수가 있었구나. 네. 저는 분명히 누군가를 원망하고 자책하고 괴로워하기만 했는데 그게 나에게는 깊이감을 주었겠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나니까 또 뭐 자기 버릇 어디 가겠습니까? 이때 드는 생각은 뭐였냐면요. 누구도, 누구도 나처럼 삶과 사의 경계에서 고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물론 학원 할 때랑 마찬가지겠죠. 제가 모든 일을 그렇게 바꿀 수도 없고 그런 능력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똑같은 사람인데 제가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근데 하지만 제가 돌이켜봤더니 어, 그 안 좋던 운도, 그 안 좋던 운도요, 시간이 지나면 나에게 깊이를 주었던 운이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거를 몰랐던 거예요. 그거를 모르고 삼과 사의 경계에서 고뇌를 했었더라고요. 역설적으로 고뇌했기 때문에 깊이감이 왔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모두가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누군가는 고뇌하다가 어떤 한쪽으로 선택을 하겠죠. <clears throat> 저는 그분들이 고뇌하지 않으시고 본인만의 온전한 깊이감으로 오롯이 찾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아는 명리는 바로 이겁니다. 어, 저는 요 하나의 가치를 위해서 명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러, 이 부분을 제가 아주 나약하고 미약한 힘이지만 여러분들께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매진하고 공부하고 있고요. 어, 제가 아시다시피 지금 강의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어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다양하게 많이 계신 분들의 이론을 보면은 잘 배웠는지 아니면은 이해를 잘 못하셨는지 알아갈 수 있겠다. 자, 이 생각이 들자마자 일 초 만에 피식 웃었어요. 왜 웃었는지 아세요? 들어오는 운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 다 다르겠죠. 하지만 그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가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 제가 이 생각을 했던 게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었겠습니까? 잘 배웠던 못 배웠든 같은 방향으로 가면 돼요. 형태가 다른 것 뿐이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아, 그리고 저의 네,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 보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각자가 받아들이는 게 다 다르실 거예요. 하지만 결국에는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네, 바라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언제 날 한번 잡고요, 폭풍 영상 촬영하고 폭풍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